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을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소서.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과 마음으로 충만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뜻과 나의 마음이, 죄된 본성이 우리를 어떠한 삶을 살게 하는지 너무나도 잘 알기에 오늘도 우리의 소망은 여전히 하나님께 붙들리기를 소망하는 겁니다. 주님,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곧 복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입으로 죄를 범치 않게 하시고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속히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막힘없는 교제와 교통으로 이 한날도 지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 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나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어, 저는 로마서 십 장 초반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실까요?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십 장 일 절도 누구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까? 어, 사도 바울의 동족이라 할 수 있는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이는 어떠한 모습과 똑같죠? 우리가 어제 살펴본 구 장 말씀과 똑같죠. 구 장도 초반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자기 동족에 대한 자신의 본심이 무엇인지 진심이 무엇인지 예, 밝히는 그 모습이 구 장과 십 장이 참 닮아 있어요. 그런데 내용 전개를 보세요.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받은 법도에 대해서 열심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절 말씀을 보면 삼십일 절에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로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이방인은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으로 소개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로 소개했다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 율법이라는 것에 그들이 예, 자신들의 삶의 지침으로 삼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 매우 열심을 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은 율법을 따라 열심은 내었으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 장에서 믿음과 행위라는 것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부어진 믿음. 내 안에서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내가 내 자원으로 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셔야만 우리 안에서 생길 수 있는, 즉 우리의 공로는 전혀 없고 하나님의 품으로만 되어진 믿음, 그 믿음을 행위와 예, 대조를 시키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했어요. 그 믿음과 행위에 담겨있는 의미가 무엇이라고 했죠? 믿음은 인생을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 믿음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으로 여기는 믿음이에요. 그런데 행위는 뭐예요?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는 행위예요. 개념적으로 완전히 대조를 이룬다는 거죠. 믿음도 행위도 내가 사는 것처럼, 내가 만들어내는 것처럼 여겨지는 믿음과 행위가 있어요. 그런데 그 반대도 있다는 거죠. 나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믿음, 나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행하게 하시는 행위. 그래서 믿음과 행위라는 것에 참이라는 말이 붙으면 복음 안에서 이 믿음은 내 것이 아니다. 나는 이러한 믿음을 소유할 수 없다. 이 행위는 나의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러한 열매를 내셨을 뿐이다.
즉 믿음과 행위라는 것에서 우리가 가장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없는 것, 우리에게 할 수 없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채워주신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개념으로 새롭게 그 전까지는 전혀 낼 수 없었던, 헤아릴 수도 없었던 새로운 개념이 예수 복음을 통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유대인들은 열심은 있는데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래요. 이 말은 무엇이냐? 내가 말씀을 위하여 열심히 순종하는 삶을 살지만 이 열심과 수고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작품으로 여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늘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것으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내가 선행을 베푸는 것으로, 내가 기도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나 사람을 향해서나 그 중심에 누가 있느냐? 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러한 행위의 주체자가 된다는 거예요. 올바른 지식이 없다라는 얘기는 바로 복음이라는 것을 통해 새롭게 되어지는 헤아림이 없다는 거예요. 늘 내가 사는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늘 그러한 생각과 감정과 의지 속에서 말씀도 바라보고 삶도 바라보고 삶의 결과도 바라본다는 거죠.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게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한 개념이 없으니까 이건 내가 하는 거라고, 내 손과 발로, 내 입으로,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내 것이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설령 하나님의 것이라 할지라도 뭐예요? 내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생각을 우리가 끊어낼 수 있어요? 끊어낼 수 없어요. 끊어낼 수 없다는 건 죄된 본성을 따라 여전히 그러한 세상 상식과 가치관에 사람 논리, 환경 논리에 늘 묶여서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중심에는 항상 내가 있다는 거죠. 사람과 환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모른다. 하나님의 의를 모른다. 하나님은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까지 항상 하나님이 주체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군가에게 베푸시고 그 누군가가 낼 수 없는 하나님의 의를 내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이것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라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할 수 없는 나로 하여금 하게 만드십니다. 믿을 수 없는 나에게 하나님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계속 하나님이 하신 일로 우리가 깨닫고 공감하고 예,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그 열매들이 나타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잖아요. 모른다. 그러한 하나님의 의를 모른다. 그 복음을 모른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역할 따로 내 역할 따로라는 생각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입술이 늘 우리에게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이야기를 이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이건 나쁜 뜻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이 없으면 우리가 율법에 매여 살 수밖에 없어요. 세상 상식과 가치관에 사람 논리, 환경 논리에 묶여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들이 어떠한 헤아림을 가지고 살겠어요? 그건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늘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사람 중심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요. 꼭 내 의를 세우려고 살아간다기보다는 그냥 그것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다른 헤아림을 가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일상생활에서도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려하고 이러한 모든 수고와 애씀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의를 세우는 게 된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한 행동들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도록 만드신 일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와 같이 행한 것으로 그렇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즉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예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표현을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예수 복음은 바로 그러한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에 완전한 변화를 이루는 거예요. 완전한 헤아림에 예, 그 기준을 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사는 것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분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우리가 로마서 구 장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과 여기서 말하는 행위가 오늘 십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것이 잘 표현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 인생을 내가 사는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에게 사 절은 이렇게 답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에 대한 전혀 다른 해석, 율법에 대한 전혀 다른 관점, 다시 말해 말씀과 삶과 삶의 결과를 바라보고 그 의미를 받아들이는 전혀 다른, 이전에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이전의 가치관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예, 이게 무슨 말인가 알 수도 없는, 오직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셔야만 그 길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예수 그리스도가 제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의 마침이다, 율법을 온전하게 하신다. 이 표현을 다 누구에게 돌려요? 예수님으로 돌려요. 예수님의 사역으로 돌려요. 즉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구원 계획으로 돌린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어떠한 모습으로 사시겠습니까? 우리가 주일날에도 말씀을 살펴보았지만 낙심하지 않고 살 수 있나요? 실망하지 않고 살 수 있나요? 늘 사람밖에 볼 줄 모르는 우리가, 환경밖에 볼 줄 모르는 우리가, 상대방의 말 하나에, 태도 하나에 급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어찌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찌 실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과연 우리들이 어떻게 잔잔한 호수와 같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하심을 입은 자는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복음의 광채가 그 마음에 비추인 자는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즉 우리로서는 불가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된다는 이야기겠죠. 이 한날도 붙들 수 없는 것을 붙들지 마시고, 매이지 않아도 되는 것에 매이지 마시고, 하나님 때문에 참되고 바른 것에, 즉 복음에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이시고 인생의 주관자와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그 순전한 복음 앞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묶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어떠한 영적인 상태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로 여전히 여겨지고 있습니까? 혹 본말이 전도되어 내 역할을 강조하다가 내 역할에 묶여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또다시 사람 논리, 환경 논리에 매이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 상식과 가치관에 우리가 붙들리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어찌 우리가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리요? 결코 우리들은 죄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크신 은혜를 나리워 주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믿음으로, 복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